The way of learning the sport of rock climbing has changed considerably in the past decades. 이렇게 되는데, 자, 이거 암벽 등반이지. 암벽 등반 스포츠를 배우는 방식은 자, 지난 시- 지난 뭐 수십 년 동안 상당히 바뀌어왔다. While twenty years ago, 이십 년 이십 년 전에 the first steps toward climbing were taken almost exclusively on natural rock surface. 자, 첫 번째 단계지. 이거는 암벽을 등반하는 첫 번째 단계는 자, 거의 배타적으로 자연의 암벽 표면에서 이루어졌다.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실제 밖에 나가서 진짜 암벽을 탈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러는 반면에 자, 그리고 그 진짜 암벽을 on crag 해서 가파른 암벽이라고 표현했잖아. 그리고 또는 뭐라고 불러? Called climbing gardens. 어, 또한 climbing gardens. 이거는 암벽 등반 연습장이야. 연습장. 근데 이건 바깥에 있는 암벽 등반 연습장이겠지. 이러하는 반면에 nowadays, 요즘에 the beginner uses mainly an indoor climbing gym. 자, 초보자들은 자, 주로 뭘 사용해? 실내 암벽 등반장을 사용한다. Available at all times and in any weather, always safe but still exciting. 자, 오데이브 항 at all times 항상 그리고 어떠한 날씨 상태에서도 이용 가능한 실내 암벽 등반장이죠. 음, 그리고 또한 항상 안전하고 여전히 재미있는 암벽 등반장 이렇게 되는 거지. Eventually, 결국, however, 그러나 almost every one of those indoor climbers feels the urge to combine climbing fun with blank 이렇게 했어. 그러나 실내 암벽 등반장이 있다 할지라도 거의 모든 사람들, 이 실내에서 암벽 등반을 하는 모든 사람들은 느낀다. 강한 욕구를 느낀다. 뭐 하고자 하는 욕구? 자, combine climbing fun, combine A with B가 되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암벽 등반을 하는 즐거움을 뭣과 연결하기를 원해? 딱 봐도 뭐겠어? 등반은 하기는 해. 근데 이게 실내지. 자연 상태가 아니잖아. 자연과 연결하고 싶겠지. 응. 네이처가 되겠죠. They want to swap the plastic grips for the varied structures of real rock and not be limited by the ceiling, but rather view the unending sky above them and experience the impressive feeling of looking down from on high.
자, 그들은 바꾸기를 원하는 거지. 이 플라스틱 그립, 즉 플라스틱으로 된 잡는 것이 되겠죠. 플라스틱으로 잡는 것을 뭘로 바꾸기를 원하는 거야? Swap A for이죠. 다양한 구조물들, 실제 암벽의 다양한 구조물들로 바꾸고 싶어 한다. 플라스틱 잡는 거 말고 진짜 자연 상태에 정형화되지 않은 이런 암벽을 잡고 싶다. 그리고 제한받고 싶지도 않지. 천장에 의해서 제한받고 싶지도 않다. 자, 하지만 오히려 보고 싶어 한다지. 끝이 없는 하늘을, 그들 위에 있는 끝이 없는 하늘. 그리고 경험하고 싶어 한다는 거지. 어. 자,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이 인상적인 느낌을 경험하고 싶어 한다. 네, 미안하지만 내가 지금 이거 구조 분석을 want to swap이잖아, swap. 그러니까 다 이게 to부정사, 또 아까 어디 갔어? to부정사, 또 어디 갔어? to부정사 병렬 연결이야. 동사, 동사, 동사 쳐버렸는데. to부정사 병렬 연결이야. 자, because 왜냐하면 there are many climbing gardens and well-established climbing crags about. The first step out of the climbing gym and onto the rocks apart from the journey to get there is nowadays easy. 자, 많은 자, 아까 암벽 등반장이라고 했지. 근데 여러분이 딱 암벽 등반장 여거는 실내야, 실외야? 실외 암벽 등반장인 거야. 자, 그리고 시설을 잘 갖춘 암, 그, 가파른 암벽 등반들도 있다. 그리고 첫 번째 단계. 자, 클라이밍 gym이니까 이건 딱 봐도 실내 암벽 등반장이지. 어. 실내 암벽 등반장으로부터 나오는 첫 번째 단계잖아. 실내에서 실외로 나오는 첫 번째 단계. 그리고 실제 바위 위로 올라가는 첫 번째 단계지. 자연 상태로 가는 첫 번째 단계는 자, 요즘엔 쉽다. 자, 뭐는 별도로 하고 그곳까지 가는 여정은 별도로 하고서라도. 이게 여기까지 가는 것도 재미있지만, 재밌다는 거는 재미있지만 어, 실외에서 실내에서 실외로 나오는 것도 많이 쉬워졌다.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잠깐 쉬자.